자, 세 사람이 모양과 크기가 다른 두 그릇을 들이를 비교하는 방법을 설명하였대요. 잘못 설명한 사람. 한 그릇에 물을 가득 담아 다른 그릇에 옮겨 비교보면 돼. 그쵸? 이 물병을 담아서 이 그릇에 넣어봤더니 넘치면 물병이 큰 거고 모자라면 밥그릇이 더 큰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이걸 직접 비교한다라고 해요. 경민이 건 맞아요. 송이, 두 그릇에 각각 가득 채운 물을 눈금이 있는 비커나 물병에 옮겨 담아 보면 돼. 그것도 가능하죠. 그죠? 얘를 둘이를 뭐 이렇게 생긴 병에다 담아봤더니 뭐 얘가 이만큼, 얘가 요만큼, 뭐 얘가 요만큼, 뭐 이런 식으로. 아마 얘가 더, 얘가 더 크겠구나, 뭐 이런 거. 자, 요런 걸 간접 비교라고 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릇이 높이를 보면 쉽게 비교할 수 있어? 안 되죠. 높이가 얘가 높아도 이게 옆으로 더 크기 때문에 얘가 더 클 수 있는 거예요. 이런 건 안 돼요. 그래서 잘못 설명한 사람은 요놈. 좁은 그릇은 높게 올라갈 거고 넓은 그릇은 낮게 올라가겠죠. 그죠? 그렇다고 해서 얘가 높다고 올라서 얘가 더 부피가 적은 건 아니죠. 들이가 작은 건 아니다.